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보고 잡았어요? 진짜로? <laughs> 낸도. <laughs> 자, 마음의 완고함, 마음이 딱딱해진다는 소리죠. 고기도 야들야들한 고기가 있고 딱딱한 고기가 있습니다. 그죠? 네. 야들야들한 고기는 그냥 먹으면 돼. 맛있어요. 그죠? 네. 썰어 먹으면 됩니다. 썰을 때도 아무 칼이나 막 써도 돼요. 잘 잘리거든. 근데 딱딱한 고기는 어째요? 톱 같은 칼 있잖아요. 그래가 스테이크 물어 가마, 우리 왜 레스토랑 가면 요 동그란 칼 있죠? 동그란 칼 끝에 왜 톱니 비슷한 거 쪼매나게 달린 거, 그거 떡 갖다 놨다가 스테이크를 딱 시키면 갑자기 칼을 바꿔줍니다. 진짜 톱 같은 칼로. 뭐 스테이크가 어떻게 익어올지 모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미리 자르기 좋도록 좋은 칼 준비해 주는 거예요. 마음도 완고해집니다. 부드러운 마음은요, 부드럽게 얘기해도 금방 알아듣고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아옵니다. 하지만 딱딱하게 굳어버린 마음은 아무리 무언가를 시도하려고 해도 바뀌거나 변하지 않아요. 제가 볼리비아를 그리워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요, 그 동네 사람들은 마음이 부드럽습니다. 예, 딱히 크게 오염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오늘 이 복음의 처음 바리사이들처럼 예수님을 시험하려 들잖아요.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기마 기고 아니면 아니고, 기쁨 기쁘고 슬픔 슬프고 많은 기지, 기쁜데 표 안 내야지, 내 기뻐했다가 자들이 내 기쁜 거 보고 또 뭐라 캐살란고 할 줄 모르고 슬프면 그냥 울고 차보요. 예. 그래가 열정의 나라잖아. 예? Si tengo muchos amores, déjenme vivir la vida. 뭔 소리 하는지 모르죠? <laughs> 이 노래 제목이 뭔가 하니까 노래 제목이 촐레로라는 거거든요. 촐레로가 무슨 뜻인가 하면 바람둥이란 뜻이라. 예. 내가 처음에 볼리비아 떠가가 순진하게 아무 말도 잘 모르고 그냥 안녕하세요 이 말 겨우 할 때 내보고 막 신부님 요번에 축제에 딱 하면서 이거 노래 배우고 춤 배워야 된다 하는 기라. 그래가 배운 노래가 처음으로 그 동네에 가갖고 춤하고 배운 노래가 촐레로예요. 바람둥이였어요. <laughs> 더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그렇게 춤추고 축제 때가 춤추고 아직도 난 순진하게 뭔지도 몰라. 그래가 그날 강론 때 떡 올라가갖고 그러니까 영어로 치자면 이런 거지. I am 바람둥이. <laughs> 그러니까 축제 때 내가 바람둥이로 춤을 췄다는 걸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말을 뭐해가 내가 지난 축제 때 바람둥이였습니다 이렇게 했는 기라. 하이 사람들이 막 웃는 기라요. 여러분하고 완전 다르게 여러분 재밌어도 <clears throat> 극장가 슬픈 영화 봐도 눈물 말리고 가잖아. 이래 눈 떠가. 그죠? 한국 사람은 좀 정이, 그러니까 정서가 뭔가 막 억눌러야 돼. 그래서 맺히는 게 뭐예요? 간다. 한이 가득한 정서라. 십수년간을 남편을 참아오고 막 그래가 마음속에 맺힌 게 너무 많네. 그래가 그게 스트레스로 나오고 암으로 터지고 생 난리다. 예. 자, 다시 돌아옵시다. 완고한 마음, 단단하게 변해버린 마음, 하느님의 진실한 가르침과 참된 빛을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은요, 지옥 가까이 가 있는 마음이기에 최소한의 규정이라도 지켜라 라는 쪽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주인을 따르는 강아지는 뭐가 걱정이겠어요? 그죠? 자, 제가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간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야는 내 빠이 몰라. 졸졸졸졸졸 따라댕기. 혹시나 차에 튕길까 걱정할 필요도 없어. 와, 눈 이래 뒤돌아보면 한 걸음 뒤에 가가 졸졸졸졸 열심히 따라오고 있거든. 혹시나 떨어질까 봐. 안 카고 만약에 다른 개가 있다. 야는 내한테 마음이 없어요. 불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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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까 말까라. 그러면 야는 어때요? 산책 간다고 가마 줄을 묶어가 가든가 아니마 야는 뭐 먹을 거를 항상 야, 요 따라온나 그래 요 좀 따라오면 또 가고 혹시나 찾길에 나가가 튕길까 뭐 할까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겠잖아요. 그죠? 흐트러져 있는 마음, 하느님에게서 멀어져 있는 마음은 규율이라는 걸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규칙과 법규를 지켜야 하는 거죠. 그래야 그 마음이 단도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복음으로 돌아와 볼까요? 왜 모세는 그것을 허락했는가? 왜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했는가? 왜냐하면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놈의 그때 당시에 남정네들이 마누라랍시고 이 여자하고 붙어먹고 살다가 이제 더 예쁜 여자 만났다 싶으면 가차없이 내던지는 겁니다. 요즘 같으면야 국가에서 뭐 무슨 기금 뭐 나오고 또 사회복지사 나와갖고 혹시나 살아있나 죽어있나 방문이나 하지. 그때 당시에 남편이 없는 아내라는 존재는 절박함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는 야, 갈라서는 건 갈라서는데 하다못해 이혼장이라도 써서 그 아내의 신변을 보장해주고 보내라, 이걸 한 거예요. 하도 저질러 싸니까. 예? 하지만 예수님은 이걸 새롭게 바꾸죠. 이혼장을 써주고 갈라지란 이야기가 아니다. 핵심은 둘이가 원래 한 몸이다. 부부는 한 몸입니다. 더군다나 세상의 부부와는 다르죠. 세상의 부부는 계약 관계입니다. 그래서 상호 계약을 잘 지켜야 그 관계가 유지되고 안 지키면 파괴한다 해도 누가 뭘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혼인관계는 둘의 계약이 아니에요. 그 둘을 엮어주는 윗분과의 계약인 거죠. 하느님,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올바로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옆에 있는 배우자를 당신을 통해서 이제 같은 사람으로 엮겠습니다. 그 증거로 혼인 예식 때는 사제가 가운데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두 사람의 혼인 서약을 할 때 일부러 영대를 꺼내요. 그래가 손에 칭칭 감습니다. 두 사람만 결혼하는 거 아닙니다. 하느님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잘라카마 하느님 선을 지가 자르고 갈라서서. 여러분, 한 몸 쪼개봅시다. 어떻게 쪼갤래요? 요래 쪼개만 덜 아프겠다, 그지요? 어느 영화, 소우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막 톱으로 하면 좀에 덜 아프겠다. 아니마, 요래 자를까? 요래 자르면 덜 아파해. 어느 멍청한 몸이 자기 몸 지체를 잘라가지고 안 죽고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가능성이 있다면 썩어 문드러져서 그 몸이 나머지 몸 전체에 피해를 줄 수 있다면 어쩔 수 없이 잘라내야 합니다. 당뇨 걸린 사람들 중에 당뇨가 지독한 이유가요, 뭐 단 거 못 먹고 뭐 이게 아니에요. 당뇨의 합병증이 오는데 수족이 썩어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관리 제대로 안 하면. 제가 목격했기 때문에 그래요. 볼리비아에서 그 성당 반주하는 분이었는데 수족이 썩어 들어가는 겁니다. 한 주 지나고 인사 가면 새끼발가락 하나 없고, 한 주 지나고 인사 가면 발목 잘라 있고. 몸을 어떻게 갈라요? 몸은 못 가릅니다. 부부는 한 몸이에요. 자, 그렇다면 그런 하느님 안에서 맺어져 있는 부부관계를 파괴하는 쪽은 단순히 관계를 파괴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영적 존재를 하느님에게서 떼어내겠다는 것과 똑같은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결행을 하는 거죠.
오늘 원래는 애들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자, 오늘 일독서를 잠깐 볼까요? 하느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난 뒤에 그의 협력자를 찾습니다. 무엇이 인간에게 가장 훌륭한 협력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가끔 가다가 물건에게도 이름 붙이고 생쇼를 합니다. 쭈쭈쭈쭈, 내 샤넬백 잘 자시오? 이렇게 하고 앉았습니다. 티미하에가. 그 말은 뭐예요? 나와 관계 맺을 수 없는 존재로 나를 낮추는 거죠. 야를 높이는 게 아닙니다. 야를 암만 높이 봐야 공중에 던져보여서 지가 날아가나 다시 바닥에 쿵 떨어지지. 물건은 물건이에요. 물건과 내가 인격성을 부여해서 같은 관계를 맺겠다는 것은 내가 곧 물건의 단계로 내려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사실은 죄악의 뿌리가 되는 거예요. 왜? 가치도 없는 어떤 존재를 너무나 소중한, 심지어는 하느님보다 더 소중하게 내 영혼이 감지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안 그래요? 돈 번다는 이유로 성당 안 나온 사람은 부지기수죠. 그죠? 뭐 물론 어떤 때는 놀러 간다고도 성당 안 나오고 생쇼를 하고 있다, 그죠? <laughs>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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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뭐 지가 지 영혼을 자기가 책임지는 거죠. 무엇이 더 소중한지, 그죠? 자, 동물들을 만들어 주십니다. 수많은 동물들을 만들어 주세요. 오늘날 반려견의 시대입니다. 뭐 저도 한 마리 키우고 있죠. 하지만 개 자녀분은 개 자녀분이에요. <laughs> 강론때에서 차마 내가 욕 먹겠다. 요거 아니죠. 뭐 개 새끼는 개 새끼입니다. 그죠? 예. 하지만 지자리는 분명해요. 절대로 제가 누워있는 침대에는 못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기미가 보이면 저는 단호하게 밀어내버려요. 동물과는 교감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요? 감정적 교감을 합니다. 하지만 동물을 키운다는 것은 그러니까 영적 교감을 하는 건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에게는 동물성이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걸 생혼, 각혼, 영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전문용어로. 생혼은 생물에 들어있는 우리 참외도, 그죠? 빛을 쫙 비춰주면 그냥 쪽으로 뽀용뽀용 뽀용뽀용 뽀용 자라납니다. 덩쿨을 뻗어가. 꽃들도 빛을 쫙 비춰주면 그쪽으로 고개를 싹 뒤밀어요. 해바라기 맹키로.
불타는 사랑으로 해를 닮은 꽃. 해바라기는 해를 향해서 싹 돌아섭니다. 왜? 그 내면에 살아 숨쉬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죠. 그걸 생혼이라고 합니다. 동물은 각혼이라고 해요. 감각하고 인지하고 느끼고 반응할 수 있는 혼이죠. 그래서 동물에게는 이해하고 배울 수 있는 능력도 있고 감정적으로 느낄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제가 침대 다가오면 확 민다 그랬잖아요. 확 밀고 나면 지도 삐지. 부리낀다 하있긴 해. 우리 갱상도 말로. 하지만 절대로 동물들은 영혼에 가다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들을 자신의 생애 반려자로 삼아서 평생을 살겠다 하는 사람 역시도 자기의 고귀한 영혼을 낮춰버리는 겁니다. 낮은 단계로 살아가겠다고 결심해버리는 거죠. 왜 요즘 싱글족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집안에다가 고양이 두 마리 세 마리씩 막 키워가면서 나는 뭐 고양이 엄마, 고양이 아빠 그렇게 쌓고 자라고 있습니다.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사람은 오직 유일하게 사람과만 진정한 의미의 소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인 자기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사람에게서 똑같은 질료로 사람을 만들어낸 겁니다. 다만 다름을 부여하셨죠. 차별이 아니라 다름이에요. 남자와 여자는 다릅니다. 분명히 달라요. 근데 요즘 이것도 웃긴 얘기예요. 그죠? 다 똑같대. 말이 됩니까? 아니, 생긴 모양부터가 다르잖아. 그래요. 저마다 다 나중에 책임져야겠죠. 하느님 앞에 가서 어디까지 같을지. 인권적인 면에서는 똑같아야 됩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 면에서는. 하지만 심지어 그 분명한 차이까지도 모조리 같이 하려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창조해 주신 세상의 질서 자체를 자신이 설립하려는 거죠. 하느님은 다르게 만들어놨는데 그걸 똑같다고 우기고 싶은 겁니다. 그게 첫 인간의 죄였죠. 기억나십니까? 이 열매만 먹으면 선과 악을 알 수 있게 돼. 무슨 말이냐? 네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돼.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그래서 낙태는 네가 원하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선이 될 수 있어 라고 악마는 속이는 겁니다. 네가 원하는 선을 찾아. 하느님이 정해놓은 선과 악은 무시해버려. 너희들이 원하는 선을 찾아. 돈 많이 버는 것이 선이라고 생각해. 유명해지는 것이 선이라고 생각해. 권력을 잔뜩 움켜쥐는 것이 선이라고 생각해.
그렇게 인간은 피폐해져 간 겁니다. 모든 것을 쥐고 모든 것을 거머쥐면 우리가 전능해질 줄 알았더니 이제 돌아오는 꼴을 보세요. 인간의 기후변화가 일으킨 그 결과물이 고스란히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느님은 인간을 고귀한 영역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영혼을 부여하셨죠. 그런데 이 영혼이 재밌는 게 뭐냐면 하느님의 아들이 인간과 똑같은 상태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겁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겠어요? 우리에게 우리의 현재 위치보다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얘기예요. 지금 내 혼자 흥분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억시 중요한 얘기 하거든요. <laughs> 모르겠다니 표정들을 봐갖고는 뭐 듣고 있는지조차 모르겠고. 그게 이 독서에 나옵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천사들보다 잠깐 낮아졌다가 죽음의 고난을 통해서, 그러니까 깨구리가 뛸 때 왜 뜁니까? 다리 쫙 펴고 뛰어, 처음부터. 그러면 발끝으로 이래밖에 못 뛰잖아. 다리를 오므리야. 아이싸 하고 뛰지. 그죠? 사람은 세상에서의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응축되었다가 이제 그만한 힘으로 팍 하고 뛰어오르는 겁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천사들보다 잠깐 낮아지셨다가 죽음의 고난을 통해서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분께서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겪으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질서를 올바로 설립해 줍니다. 만물은 하느님을 위하여 또 그분을 통하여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내적 질서의 근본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우리는 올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질서가 아니에요. 꽃들에게 희망을이라는 작은 소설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꼭 한번 읽어보이소. 애벌레들이 두 마리가 처음에 나오거든요. 그래, 둘이가 사랑을 해. 근데 둘이 사랑하다 보니 슬슬 지겨워. 그래가 줄무늬 애벌레가 나는 새로운 목표를 찾아 나갈래 하고는 이제 가는데 저기에 탑이 하나 보이네. 그래가 그 탑을 열심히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보면 딴 애벌레도 밟아야 되고, 그죠? 또 밟히기도 하고 밟고 밟히고 밟고 밟히고 그래가지고 정상 근처에 가는데, 올라가는데 한 마리가 아 하고 떨어지고 또 한 마리가 아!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 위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 죽겠는 거야. 하지만 정상 거의 근처에 다 다가왔을 때 자기가 내려놓고 간 노란 애벌레가 마치 천사처럼 되어서 자기에게 날라온 거예요. 나비로. 그리고는 생각이 잠기죠. 내려가야 되겠다. 그 꼭대기의 비밀을 봐버린 겁니다. 구름 위에 가려져 있어서 보이지 않았는데 그 꼭대기에서는 하는 일이라고는 한 마리가 올라서면 그 다음 마리가 올라서서 밟아가 밀어부고 그 다음에 또 그 마리 그 놈이 차지하고 있는데 다른 놈이 올라와서 밟아서 눌러버리고 떨어뜨리고 떨어지는 애벌레들은 그 놈들이었던 거예요. 비밀을 알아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내려와서 고치를 만듭니다. 죽음의 체험을 하는 거죠. 뭐 결과는 아실 거고요. 그죠? 애벌레가 고치 만들고 나면 뭐 돼요? 샤라라라라라라. 여러분, 세상 안에는 수많은 탑들이 있죠. 그리고 그 탑들은 우리를 속입니다. 우리는 날 수 있는 존재들이 될 수 있는데 지상에서 서로의 탑을 상대를 짓밟아가면서 올라가도록 만든 아주 암흑과 어둠의 그 탑 속에, 그 기계장치 속에 우리를 집어넣으려고 세상은 난리를 치는 겁니다. 속지 마십시오. 우리는 구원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사람들이지 세상 안에서 좀 더 나은 어떤 위치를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안에서는 그저 성실하고 정직하게 신의 있게 기쁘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느님이 우리 안에 머무르시고 그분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되리라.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